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 소개를 드릴게요. 저는 생각여행자라는 닉네임으로 온라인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의 출생지는 바로 블로그입니다. 삶을 바꾸는 생각개발소, 그리고 왼쪽 하단에 보이는 글처럼 더 나은 하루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생각의 글을 쓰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세 가지의 숫자로 저를 나타내 보았습니다. 저는 강의를 하는 오늘로 정확히 오백구 일차 블로거가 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칠월 팔일이 제 블로그 생일이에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첫 돌을 지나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천이백입니다. 이는 블로그에 작성한 글의 개수입니다. 마지막 공공이는 제 전자책 집필 권수입니다. 이렇게 저를 숫자로 표현하는 것은 다음에 이 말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멈추지 않는 한 나를 설명하는 숫자는 늘어날 겁니다. 이는 지금의 저를 소개하는 말이기도 하고요. 또한 앞으로의 저를 소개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글쓰기에 관한 오해와 진실, 이는 여러분들께 드리는 질문이지만요. 사실은 제가 가졌던 오해를 기반으로 작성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오해입니다. 글쓰기는 어렵다. 글쓰기 어렵죠. 근데 그런 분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십니다. 하지만 꾸준히 쓰지 않으셨다면요, 막막하게도 느껴지는 게 바로 글쓰기더라고요. 대화는 몇 시간을 수다 떨 수 있지만 글쓰기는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오해입니다. 글은 읽혀야 가치가 있다. 그럼 제가 반대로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읽히지 않는 글은 가치가 없는 걸까요? 조회수가 적은 글도 있고요. 자기 자신을 향해 적는 글도 있습니다. 그런 글들도 있는데 그것은 글의 본질을 다하지 않는다 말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 세 번째 오해입니다. 글쓰기의 최종 목적지는 종이책이다. 글을 쓰다 보면요, 흐릿하게 보였던 꿈을 선명하게 갖고 싶어 합니다. 내 이름으로 태어난 종이책이죠. 그런데 이 종이책만 내면 될까요? 종이책을 내지 못하면 안 되는 걸까요? 세 가지의 카테고리로 제 생각을 전달 드릴게요. 수많은 방법론이 시중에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그런 책들을 읽어보았고 방법들도 익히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저만이 말할 수 있는 나만의 것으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글 써서 뭐 할 건데? 라고 물으시는 분이 참으로 많습니다. 나는 이것 때문에 씁니다. 무엇 때문에 쓰느냐에 관한 질문의 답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나 스스로를 바꾸기 위해 글을 씁니다. 세상에 떠도는 흔한 말이 있죠. 사람 잘 안 바뀌더라. 결국 변하지 않더라. 저도 짧은 인생을 겪어보니 그랬습니다. 제 의지만 있으면 저도 쉽게 변할 줄 알았는데요. 여러 도구를 선택하면서 필사적으로 발악도 해보았는데요. 모두가 작심삼일에서 그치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노력하고 또 찾았던 결과 결국에 저는 답을 얻었습니다. 바로 글쓰기입니다. 글을 쓰려면요, 글감이 필요합니다. 나를 중심으로 세상에 널린 것들을 글감으로 보다 보니까 글감을 모두 사용해 글로 쓸 수 있는 나였으면 합니다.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건 쓸 수 있고 저건 안 되고라는 판단을 떠나서요. 그냥 모든 걸 다 쓰는 모습 말입니다. 그러려면 그 모든 걸 글감으로 알아차려야 하고요. 글로 담을 수 있는 내가 되어야 합니다. 글감을 발견하려면 내가 달라져야 합니다. 글이란 것이 뚝딱 써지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변화의 과정이 필요한 일입니다. 느끼는 센서가 발달하고요. 생각의 회로가 업데이트되고요. 선택의 근거가 확실하고 행동의 민첩성이 빨라진 제가 되는 거죠. 이는 현생에서 어떻게 달라질까요? 상대의 감정을 잘 알아차리고요. 대화의 회로가 깊어지고요. 결정의 정확성이 늘어가고 행동으로 수많은 시도를 이어갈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글쓰기로 내 삶이 바뀌는 과정을 이렇게 도식화 해보았습니다. 먼저 쓸 거리를 발견합니다. 그러면 그 글감을 쓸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자신인지를 질문해 봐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것이라 곧장 생각을 풀어낼 수 있으면 다행입니다. 하지만 생각을 풀 수 없다면 변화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채워야 할 것으로 인식하고요. 생각의 변화를 하도록 내내 고민을 해야 합니다. 소위 말해 사색하고 고뇌를 해보는 거죠. 그러다 보면 조금씩 변화의 지점을 찾아요. 달라진 것을 흡수해내면 다행이지만요. 그렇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행동으로까지 옮기지 못해도 생각으로 펼칠 능력이 생기더라고요. 조금은 모자라 보여도 그렇게 글을 쓰고 그러면 글이 쌓입니다. 글을 써내는 과정 동안의 노력을 통해서 나의 변화 또한 누적이 되는 겁니다. 글이 곧 삶이 되고요. 삶이 곧 글이 되는 노력으로 자신의 변화를 이루어가야 글과 함께 우리의 삶이 나아가는 법이더라고요. 두 번째 카테고리입니다. 글쓰기를 위해서는 이렇게 합니다. 바로 제가 좋아하는 reframing의 영역입니다. reframing은 생각과 행동에 관한 나만의 정의로 보다 의미 있는 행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요. 마음가짐을 달리 먹는 것입니다. 그저 그렇구나 하고 뜻을 이해하는 것에 그치면요. 진정한 내 것이 되지 않습니다. 내게 맞는 뜻으로 바꿔 공식화하면요. 실천 가능한 내 것이 되었습니다. 저는 글쓰기라는 행동을 파헤쳐 보았어요. 글 쓰는 행위, 글감이라는 재료, 그리고 글을 쓰는 나에 관한 정의입니다. 글쓰기라는 행위에 공식을 입혀보았어요. 공식이라 하며 외우기도 쉽고 기억해내기도 참 편리하죠. 그래서 저는 나 쓰기와 마음 쓰기를 더한 것이 글쓰기다로 정의를 내려봅니다. 글을 쓰지 않고 있는 사람도 학창시절에는 모두 일기를 적어봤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글을 쓰는 지금의 여러 조언을 또 들어보면요. 일기와 같은 글은 쓰지 말라 합니다. 나만 읽는 글이라 하면서요. 그게 무슨 뜻인가 고민을 했더니 공식에 대입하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일기는 나를 쓰는 것은 있지만 마음쓰기에 관한 영역이 없습니다. 그런데 읽혀지는 글을 쓰려면요. 자신이 아닌 타인에 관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타인이 찾는 내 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슬픔에 찬 사람을 위로해주고 싶다. 용기가 결여된 이에게 힘을 주고 싶다. 어려운 이야기를 쉽게 설명해주고 싶다. 우리 모두 같은 고민이 있음을 말해주고 싶다. 이렇게 마음이 들어가면요. 쓸 대상이 명확해지고 나의 마음 또한 분명해집니다. 게다가 또 다른 장점도 있습니다. 하나의 주제로도 여러 글을 쓸 수가 있습니다. 마음에 따라 문체와 단어 선택, 전개 방식 등이 모두 달라지니까요.
그 끝에는 마음이 닿는 독자가 반드시 있기 마련이더라고요. 글감이라는 재료의 정의입니다. 며칠 전 블로그에 올린 글이 있습니다. 순수 우리말인 글감을 한자어로 바꿔서 표현을 해보았어요. 글은 작가와 독자 사이의 관계를 만들어주는 매개체입니다. 그런데 써낸 글에서 아무런 느낄 것이 없다면요. 독자는 활자만을 읽을 뿐입니다. 이는 머리로 가지 않고 가슴으로 닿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느낀다는 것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느낀 것이 일차원적인가 보다 고차원적인가에 따라 깊이의 차이를 느낄 뿐입니다. 그대로를 담지 말고요. 그 속에 숨겨진 의미와 생각을 꺼내서 글로 녹이면 됩니다. 그러면 그 느낄 만한 것으로 쓰는 이와 읽는 이 간의 이해를 하고 교감하는 것입니다. 쓰는 주체인 나라는 사람의 정의입니다. 우리는 쓰는 사람인 라이터이지 읽는 리더가 아닙니다. 보다 흠이 없는 글을 쓰기 위해서는요. 독자의 관점으로 자주 읽어야 하지만 그러한 경지로 가기 위해서는 우선 쓰는 행위에 집중해야 합니다. 누군가에게 평가받을까봐, 누군가에게 잘못 읽힐까봐. 결국에는 고려해야 할 점들이 맞습니다. 하지만 우선은 쓰는 것으로 나의 쓰기 능력을 높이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자신에게 집중하며 계속해서 글을 써내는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앞서 얘기한 글감과 쓰는 행위에 집중해서 나의 것을 쏟아내 보세요. 흔들리며 나아가야 하지만요. 주변의 시선으로 인해 제자리 걸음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길을 정하면 나의 발자국을 수없이 남기면 되는 것이지 타인의 생각을 들여와 의미 없는 흙먼지를 일으킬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쓴 문장이 있는데요. 변화를 해야 하는데 우리는 변덕을 일삼는다. 그것도 나 때문이 아니라 타인의 시선 때문이다. 변화에 있어서 자신의 성장을 가로막는 건 변덕입니다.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말고 자신의 생각을 휘둘러라. 여러분의 것을 휘둘러야 그 흔적, 흔적이 짙게 남는 법이더라고요. 그 덕분에 또 다른 꿈을 꿉니다. 변한 나는 한계가 없습니다. 선택에 대한 문제이지 능력에 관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글이 있으면 부족함을 인지하는 능력도 발전하고요. 모자람을 채워내는 열정도 향상되기에 꿈을 접지 않고 펼칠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글이 직접적인 목적이 되어 작가가 될 수도 있지만요. 간접적인 수단이 되어서 여러 꿈을 잡을 내가 됩니다. 하기로 한 것을 결정한 순간부터 성공 혹은 실패 결과까지를 모두 글로 기록하며 느낀 점을 찾아 변화해내면 됩니다. 수난이 많은 도구일수록 가장 강력한 수단이 됩니다. 그 흔들림을 이겨낸 덕분에 사람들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늘어날 겁니다. 이야기를 많이 가진 사람이 주목을 받을 것이고요. 그 이야기를 과감히 들려주는 사람이 더욱 빛을 발할 거라 확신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오해가 조금 풀리셨을까요? 아직도 글쓰기가 어려운 것일까요? 느낄 만한 거리를 발견하고요. 어떻게 풀어낼지 마음으로 글을 쓰면 됩니다. 이 두 가지가 녹아든 행위는요. 어떠한 글을 쓰든 글쓰기로 만들 겁니다. 읽혀야만 글일까요? 이것도 아니죠. 글의 본질적 가치는 글을 쓰는 사람을 변화하는 데 있습니다. 생각을 달리하고요.
행동을 개선시켜서 그 사람이 쓰는 글에 힘을 더해줍니다. 종이책이 글쓰기의 목적지일까요? 앞서 얘기한 대로 내가 변화해낸다면 책은 얻게 되는 것 중에 일부입니다. 변화의 범위와 정도에 따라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궁금해하며 찾게 될 겁니다. 그러니 글을 통해서 나를 변화시키는 게 우리의 궁극 목적입니다. 여러분들이 글을 쓰는데 부담스러웠던 마음이 조금이나마 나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가 글을 쓰다 보면 숫자에 매달립니다. 그 숫자를 뒤집어 관점을 바꿔보세요. 바로 영영일입니다. 저는 이것을 영원한으로 풀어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백 점 만점에 글에 목매지 말고요. 영원한 글쓰기를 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마지막 장은 제 간략한 소개입니다. 이는 블로그에도 다시 올려놓을 테니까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의 시간 너무 감사하게 마쳐봅니다. 감사합니다.